여러분들, 오늘 제가 준비한 자동차는요, 벤츠의 탈을 쓴 괴물 같은 녀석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GLA 클래스 45 AMG 4MATIC 플러스라는 어마무시한 녀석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이 SUV는요, 단순한 SUV 자동차가 아닙니다. 벤츠에서 만드는 고성능 슈팅 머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최대 마력이 421마력이나 나오는 제로백 4.3초대의 어마무시한 괴물 같은 성능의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AMG의 퍼포먼스와 사륜구동의 훌륭한 기반과 럭셔리함까지 한껏 만나볼 수 있는 이 45 AMG, 얼마나 가성비가 좋은지 저같이 한번 살펴보실까요? 출고 가격이 무려 7,600만 원에 속하는 이 45 AMG 차량은요, 도심에서 즐기고 싶으신 분들, 출퇴근길을 즐겁게 즐기고 싶으신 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컴팩트 SUV 차량입니다. 하지만 컴팩트 SUV 차량이라고 해서 다 같은 컴팩트 SUV 차량이 아닙니다. 실질적인 크기는요, 중형 SUV급에 속하는 패밀리카 용도로도 좋고 여성분들이 타기에도 좋고 남성분들이 타기에도 아주 적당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녀석이죠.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자동차는 2021년식 차량의 주행거리 6만 킬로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아주 짧은 거리를 주행하고 있는 자동차입니다. 또한 해당 모델은 벤츠에서 진행하고 있는 신차 보증 프로그램을 연장시켜 놓은 모델이기 때문에 2026년 8월 달까지 벤츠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신차 구매 보증까지도 철저하게 받을 수 있는 꿀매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게 다가 아닙니다. 엔진오일, 배터리, 냉각수 라인까지 모두 다 교체해 놓은 아주 컨디션 좋은 자동차인데 심지어 보험 이력까지 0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땡기시지 않나요? 가격 들으시면 더 깜짝 놀라실 텐데요. 출고 가격이 무려 7,600만 원에 속했던 아주 고가의 SUV 차량이지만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금액은요, 4,750만 원. 아주 저렴한 4,750만 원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3세대 모델로 넘어오면서 더욱 세련돼진 디자인으로 변경이 되었지만 해당 차량은 AMG 모델입니다. AMG를 상징하는 새로운 그릴, 너무나도 예쁘지 않나요? 이런 거 달고 싶어서 튜닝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그럴 필요가 있나요? 아주 저렴한 금액에 이런 GLA 차량이 나왔는걸요. 뿐만 아니라 앞쪽 에어댐도 AMG 스타일로 변화가 되었기 때문에 정말 세련됨을 추구한 모델이고요. 벤츠의 정품 AMG 휠이 들어가 있어서 좀 더 스포티함을 한껏 올려놓은 자동차입니다. 안쪽으로는 캘리퍼 또한 AMG 로고가 형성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차 죽이지 않나요? 자, 후면부로 넘어왔는데요. 기존에 우리가 알던 GLA랑은 많이 다르게 생긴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GLA 차량이 이게 SUV야 세단이야 라는 생각이 들게 했다면 이 신형 3세대 GLA 차량으로 넘어오면서 세련된 컴팩트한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와, 확실히 신형이 이쁘긴 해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들? 또한 트렁크도 전동 트렁크로 준비가 되어 있는 컴팩트 SUV 차량이고요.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6대4 폴딩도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간단한 피크닉 같은 거 다니실 때 아주 딱 좋은 사이즈의 컴팩트 SUV 차량입니다. 여기서 잠깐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누구나 조건 없이 추가 10만원씩 할인 혜택 드리고 있고요. 저희 세모중고차에서는 수원 전체 매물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벤츠의 탈을 쓴 괴물이라고 했습니까? 아, 예쁘다 예뻐. 여러분들, 우리 기존에 있던 GLA 클래스의 디자인 실내 공간 한번 띄워볼까요? 너무 올드해서 아, 차는 예쁜데 이런 걸 돈 주고 사야 되나? 라는 생각들 많이 해보시지 않았나요? 근데 지금 이 녀석 보세요. 우와, 완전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ambient light도 추가가 되면서 이 크롬 몰딩, 너무나도 예쁜 10.25인치의 디스플레이와 계기판, 이런 자동차를 돈 주고 사면 아깝지 않는다 라는 생각이 들만한 자동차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45 AMG 스포츠성을 띄운 자동차이기 때문에 안전벨트 또한 레드 컬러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스포티함도 함께 느껴볼 수가 있는 자동차고요. 위쪽으로는 무려 듀얼 선루프가 뚫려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듀얼 선루프의 개방감도 한껏 즐겨보실 수가 있고, 시트 자체는 가운데는 메쉬 재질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장점까지 있는 자동차죠. 그렇다면 이 벤츠 GLA 클래스 출고가가 7,600만 원이라는데 어떠한 옵션이 있는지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터치 패널이 들어가 있는 10.5인치의 계기판에는요, AMG 차량에만 들어가 있는 AMG 퍼포먼스 옵션을 즐겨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정품 내비게이션 기능도 함께 들어가 있고요. 넓은 인치수로 바라볼 수 있는 후방 카메라, 안드로이드 오토 시스템과 함께 애플 카플레이 시스템, 각종 안전에 대한 옵션들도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능동형 차선 이탈, 능동형 브레이크 어시스트, 능동형 사각지대 어시스트 기능 등등 여러가지 옵션들을 듬뿍듬뿍 담고 있는 자동차입니다. 그날그날 기분에 맞춰 사용할 수 있는 ambient light도 무려 30여 가지가 훌쩍 넘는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출고 가격에 아주 걸맞는 옵션이죠. 반자율 주행을 위한 adaptive cruise control, 3단계 조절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10.25인치의 넓은 계기판도 디지털 계기판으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인성이 너무나도 좋은 자동차입니다. 또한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과 함께 연식 좋은 벤츠에는 꼭 들어가 있는 2채널 블랙박스, 마무리로 럭셔리한 실내 분위기를 한껏 느껴볼 수 있는 자동차죠.
오늘은 저 세모 김 팀장과 함께 제로백이 무려 4.3초나 되는 컴팩트 사이즈의 SUV 패밀리카로 이용할 수 있는 45 AMG 차량 같이 한번 알아보셨습니다. 운전을 재밌게 즐기고 싶으신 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는 슈퍼 머신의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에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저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